없습니다.
아유, 예, 장인어른까지 이렇게 조사를 하셨어요.
장인어른은 왕년에 또 그 함수했던
한대호 감독
<laughs> 네,
사람입니다.
길준영 코치의 지도를 받고 있는 서남근 장사, 이대진 감독 이진영 코치의 지도를 받고 있는 정경진 장사입니다.
네. 자, 서남근 선수를 지도하고 있는 연수구청의 한대호 감독입니다.
첫 번째 판은 맞배지기 자세에서 잡채기를 성공시킨 정경진 선수입니다.
길준영 코치와 함께 지도를 하고 있고요. 이어서 울산 동구청을 지도하고 있는 이대진 감독 그리고 이진영 코치의 모습입니다.
1대0으로 앞서고 있는 가운데 두 번째 판
그런데 사실 뭐 제가 이야기했습니다만 사위는 백년 손님 아닙니까?
아, 예.
예, 그렇기 때문에 집에 가면 너무나 장인 장모한테 대접을 잘 받고 뭐 휴가 기간 중에는 본인의 집에 가는 것이 아니고 처갓집에 가서 보낸다고 하는 정경진 장사입니다.
네. 네. 예. 네. 아하. 예. 잘해야죠. 또 정경진 선수가 장인 장모에게 잘해야 되겠습니다.
아, 그런데 집에 오면 안방에 누우면은 뭐 다 차겠죠.
네. 예. 또 식사도 많이 준비를 해야 되겠는데요.
그렇죠.
네.
뭐 어차피 뭐 준비할 것 같으면 가마솥을 준비해 놓고 해 기다려야 안 되겠습니까?
네. 두 번째 판입니다. 첫 판은 정경진 선수, 홍사빠의 울산 동구청 정경진 선수가 잡채기 기술로 가져갔습니다.
서남근 정경진 두 번째 판.
자, 과연 서남근 선수는 어떻게 이 본인보다 큰 정경진 선수를 극복해내서
자, 주심의 지시를 따르지 않는 양 선수 경고받습니다.
자, 두 선수 조심해야 됩니다.
승리를 거둘지.
이제 경고를 한 번 더 받으면 패가 됩니다.
네.
패는 안 나와야죠.
예. 자, 두 번째 판.
다시 맞배지기.
자, 들었습니다.
자, 빗장거리 잡채기 성공시킵니다.
맞배지기, 빗장 시도 잡채기! 정경진 본인의 주특기입니다.
아, 정경진 선수
잡채기.
맞배지기 자세에서 빗장거리 시도를
많이 좋아졌네요.
네.
성공하는 서남근 선수에게 정경진 선수가 두 번에 걸친 잡채기 2대0으로 승리 거두며 백두장사 장사 결정전에 진출합니다.
정경진 선수의 잡채기. 이렇게 가볍게 정경진 선수가 백두 장사 결정전에 진출하게
서남근 선수 3, 4위전에 진출합니다.
자, 정경진 선수는 뭐 우리 씨름팬이 아는 씨름팬들도 많겠습니다만은 한라급에서 이 체급보다 아래 체급에서 기술을 익히고 습득하고 경기력을 향상시켜서 백두급에 진출했기 때문에 어느 선수보다도 기술의 다양성, 몸의 놀림, 모든 것을 완벽하게 갖춰져 있는 선수가 정경진 선수인데 단 부상에.
됐습니다. 예.